최종전을 통해 어렵게 진출한 우리 김승현 선수 정말 축하드립니다.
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까요?
일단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는데 첫 경기에 굉장히 유리한 게임을 너무 아쉽게 져가지고 진짜 자책감이 컸거든요.
네.
근데 진짜 나머지 경기 집중 잘해서 올라가서 진짜 행복합니다. 네.
네, 이게 rematch였는데 경기를 방금 한 번 더 또 전진 게이트를 했어요.
네. 네네네.
근데 입구가 또 막혀 있었거든요.
네네네.
좀 당황하셨나요?
근데 제가 그 김택용 선수 스타일을 알아요. barrack 더블을 많이 하시는 걸.
네.
그거를 계속 노려서 했는데 한 번쯤은 barrack 더블 할 거라 생각했거든요. 그게 딱 잘 맞아 들어간 것 같아요. 피해는 많이 못 줬지만 앞마당을 마비시켜가지고.
네.
네.
네, 너무 밀착해 있는 거 아니십니까?
네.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승자 인터뷰는 저는 같이 하는 건데 두 분이 너무 좋은 그림을 보여주시니 배가
네.
네.
아파서 이렇게 끼어들게 됐습니다. 오늘 첫 번째 경기 지고 오늘 어떻게 생각하셨나요?
네.
오늘 올라갈 수 있을까? 못 올라갈까? 막 이런 생각 계속 했을 것 같은데요.
제가 진짜 홍구한테 진짜 약하거든요. 그 홍구가 너무 잘하고 그래서 첫 번째 경기 진짜 2승 아니면 탈락이다 이런 각오로 왔었는데 첫 번째 너무 유리한 게임 져가지고 진짜 힘들 거라 생각했어요.
예. 예, 그 추가로 그 vulture가 들어온다는 생각은 아예 못 하셨나요? 아까 그 탱크와의 교전을 하면서?
예상은 했는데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.
아,
저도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.
예.
왜 observer를 선택을 안 하고 리버를 선택하셨는지 그 점이 좀, 네, 첫 번째 판에.
첫 판에 그냥 이제 dragoon으로 two fac인 걸 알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으면 이기겠다 생각했는데 vulture 돌아온 거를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, 제가.
예. 그런데 왜 two star를 했어요, 갑자기? 김택용 선수 오늘 two star를 했는데.
<laughs> 아니, 근데 아까 제가 김택용 선수 끝나고 만났거든요.
<laughs> 예.
two star 좋아요 하니까 좋아요 이러더라고요.
아, 좋다고 하니까 한 거예요?
<laughs> 바로 주워 먹었습니다.
아니, 그냥 누가
즉흥적으로.
예.
좋다고 하면 하는 거예요?
예? 아니 근데 오늘 보니까 홍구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.
아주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. 역캠도 좋아하고 그냥 투스타도 좋아하고. 네, 잘 들었습니다. 16강에서는 또 보다 확실한 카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.
16강 준비는 어떻게 하실 건지.
16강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보고 있는 이제 무엔터 같은 가족들이나 많은 팬분들이 진짜 응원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.
네.
무조건 16강에도 꼭 최선을 다해서 무조건 올라가겠습니다.
예. 아, 어떠십니까? 서현지 씨랑 같이 있다 보니까. 이게 온라인상으로만 그 역캠을 보다가 여성분과 이렇게, 단둘이, 여성분과 단둘이 있는 건 처음 아니십니까?
네. 네. 오늘 이거 끝나고 뒷불이 있나요?
<laughs> 아, 뒷풀이 신청했습니다. 예, 받아들이실 겁니까?
아, 제가 바빠서. <laughs>
아, 바쁘다고 하네요.
아,
이렇습니다. 우리 남자들이. 예, 저도 항상 이러니까요.
힘드네요.
그냥 남자는 그냥 혼자 살아야죠.
네, 힘드네요.
예, 어쨌든 오늘 굉장히 기분 좋고, 예, 다음 그 16강 돌파 자신 있나요?
네. 네. 무조건 올라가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
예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기대할게요. 네.